착한 분양가와 착한 옵션, 착한 인프라까지 평택이 기다린 단 하나의 착한 아파트. 안녕하세요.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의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 한혜원입니다. 평택에 정말 착한 아파트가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곳에 왔는데요. 왜 착한 아파트라고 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브레인시티 공동 팔 블럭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사 층까지 여섯 개 동 총 팔백팔십구 세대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브레인시티의 미래 가치를 고스란히 함께할 사업지의 입지 프리미엄부터 먼저 보실까요? 브레인시티는 평택 도일동 일원 약 사백팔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사 차 산업을 선도하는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이죠. 약 일만 육천 세대 주거지, 상업시설, 학교 등이 들어올 평택 개발 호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이천이십구 년 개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최대 사업인 반도체의 핵심 인력들을 양성하게 되는 건데요. 반도체만을 위한 학과도 신설이 되고 삼성전자와 협약도 맺었다고 하니 평택이 과학도시로서 또 한 번의 전성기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의 굵직한 호재는 평택 시민들의 가장 큰 염원이었던 아주대 평택병원이 개원 예정입니다. 분당 서울대학병원과 동급인 삼 차 종합병원으로 조성이 되는데요. 로봇 및 에이아이 등 첨단 시설을 갖춘 오백 병상 이상 규모라고 하니 경기 남부권을 통틀어도 최대 의료 인프라가 바로 집 앞에 자리하는 거죠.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레인시티 옆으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죠? 네, 맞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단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인근 산업단지의 주거 배후지로서 확실한 직주근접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조만간 브레인시티에 삼성 관련 개발자 및 연구원, 카이스트 교수진, 아주대병원 의료진 및 연구개발원들까지 고급 인력들이 거주하는 고급 주거타운이 되는 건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말 그대로 브레인시티가 되는 거죠. 점점 욕심이 나는 이곳의 입지 환경, 굵직한 교통호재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 호선과 에스알티 평택지제역이 가깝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에스알티를 이용하면 강남 수서까지 삼십 분대 이동도 가능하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수원발 케이티엑스가 개통될 예정이며 지티엑스 A라인과 C라인 연장도 추진 중이라고 하니 서울 경기와의 연결은 더욱 빨라질 것 같습니다. 개발 완료 시점에는 지제 역세권과 고덕, 브레인시티를 하나의 큰 도시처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주변으로 인프라도 살펴볼게요. 단지 앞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어 신혼부부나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이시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마트 평택점, 홈플러스 송탄점이 인접하고 농협 하나로마트와 코스트코가 입점 예정이라 쇼핑 인프라에도 문제가 없겠네요. 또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브레인시티 중심 상업지구도 조성될 예정이라 하니 앞으로 더욱 확장될 인프라 기대됩니다. 한양의 수자인이 만드는 브랜드 프리미엄도 강조하고 싶은데요. 지난 구월 한강 수자인 오브센트를 단기간에 완판시키며 수자인 브랜드 위상이 한층 높아진 이 타이밍에 다시 찾아온 수자인이라니 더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이번에는 수자인의 품격 있는 단지 설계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눈길을 끄는데요. 브레인시티의 상징성이 극대화되는 입체 수직 패턴 디자인과 측벽 돌출 디자인, 그리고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를 적용하여 조화롭고 세련된 모습입니다. 또한 일 조 채광에 유리한 전세대 남동 남서향 배치와 최소 주동 계획으로 여유로움을 선사하는데요. 주차는 지하 이 층에 세대당 약 일 점 삼오 대, 전기차 충전구획 램프 주변 집적 배치로 화재 안전성이 확보된 전기차 충전 육십이 개소를 계획했습니다. 남녀노소 입주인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커뮤니티도 한번 살펴볼까요? 건강한 삶을 위한 스포츠존에는 피트니스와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가, 에듀존에는 작은 도서관, 독서실 및 일 인 독서실, 키즈카페가 마련됩니다. 지상 일 층에는 어린이집과 돌봄센터가 있어 더욱 마음이 놓이네요. 보시는 것처럼 녹지 공간이 정말 풍부하기 때문에 단지 생활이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단지 중앙에 웰컴필드, 아이들의 감성과 창의성을 키워주는 어린이 테마 놀이터도 보이고요. 약 팔백 미터 쭉 이어지는 건강 풍경 산책로, 이외에도 휴게정원과 주민운동시설이 마련되어 사계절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은 한층 업그레이드된 기술력으로 고객님들의 보안과 안전까지 책임지는데요. 단지 곳곳에는 이백만 화소의 씨씨티비를 적용하여 이십사 시간 방범에 대비하고 지하주차장 비상벨과 엘이디 디밍 시스템, 무인택배 시스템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전세대 엘이디 조명을 도입하고 대기전력 자동 차단 시스템을 적용하는 등 에너지 전략에도 신경을 무척 쓴 모습입니다.
또한 세대 내에서는 난방, 환기, 조명, 승강기 호출 등 다기능을 탑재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과 통합형 일괄 소등 스위치로 더욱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양 앱을 다운받으시면 스마트폰으로 일괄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하니 역대급 편리한 스마트 라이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 모든 편리함과 가치를 누리게 될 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 더 놀라운 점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착한 분양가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착한 분양가 저도 솔깃한데요. 또한 기본 제공 품목도 다양하게 배치해 소비자의 부담을 낮추고 수납을 극대화한 우수한 평면 설계까지 갖췄다고 하니 그야말로 착한 아파트가 아닐 수 없네요. 엄청난 잠재 가치와 수자인이 주는 자부심까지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